자, 아빠 하나, 하나 골라주세요. 아빠 하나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한 개만 줘. 한 개만 줘. 지아야. 아빠 한 개만 주세요. 자, 한 개만 주세요. 뭐 이렇게 주니? 한 개 더 주세요. 한 개 더 주세요. 한 개만 골라줘, 아빠. 한 개만. 아니야, 그렇게 많이 주지 마. 한 개만 골라줘. 한 개만, 지아야. 섞여 있어서 그래? 한 개만 주세요, 아빠. 그래, 그 잡은 거 줘. 뭔지 모르지만. 그 뭐야? 어, 한 개? 한 개짜리? 오케이. 어휴, 잘했어요. 아빠 한 개 더 주세요. 아빠 이거 끝나면은 뽀로로 사탕 열 개 줄게. 이거 주세요, 하나. 요거 하나만 더 꺼내줘. 하나만. 아니, 그럼 춤출 거야?
네.
해봐, 춤춰봐. <laughs> 한 개만 더 꺼내주세요. 어, 아니야. 그거, 그렇게 없는 거 엎으면 선생님한테 혼나요. 한 개만 더 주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하나 더 주세요. 하나 더 줘, 아빠. 아니, 그거 너무 많아, 지아야. 한 개만, 한 개만 줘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한 개만 더 주세요. 어? 아니야, 한 개짜리, 한 개짜리 줘봐. 어, 그렇지. 그, 그렇게 주든지, 아빠한테. 아빠 헷갈리잖아. 하나 더 주세요, 지아. 아, 이쁘다. 앉아. 아, 착하지? 하나. 어, 그거 주세요. 뭐야? 어, 아빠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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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하나 더 주세요. 어, 몇, 몇 개만 더 하면 돼, 지아야. 어, 한 개짜리 주세요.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 어, 그래. 어, 아니야, 아니야. 이건 다 집어넣고 나머지는 떨어뜨린 거 없지, 지아? 뭐 가져간 것도 없고. 어, 어, 거의 다 끝났어. 지아, 이리 오세요. 옆으로 오세요. 어, 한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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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하나 더 줘. 어허, 이놈 아저씨 오라고 해야겠다. 하나만, 한 개만 꺼내는 거, 한 개. 어떻게 그게 한 개. 한 개. 그렇지, 잘했어. 그렇지. 한 개만 더 꺼내주면 되지. 한 개. 한 개만 더 꺼내주세요. 한 개. 요거, 요거, 요거.
자, 이제 채아야, 사랑해요. 어떻게? 사랑해요. 안녕히 계세요. 배꼽 인사. 뽀뽀.